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사 차전이 십오 일에 일제히 치루어집니다. 한국은 이라크를 불러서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사 차전을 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중국 원정 경기를 위해 중국에 입국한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은 분노한 신태용 감독의 승리 의지에 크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신태용과 인도네시아 선수들이 화풀이를 중국에 하려고 벼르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입니다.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력의 차이 때문에 불안한 것도 있지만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대승을 하겠다고 눈이 돌아간 분노 때문입니다. 현재 이런 상황은 중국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시나리오입니다. 인도네시아에게 사 차전에서 패배하고 팔 차전에서 완전히 숨이 끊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태용의 인도네시아에게 중국 축구가 자근자근 밟히는 시나리오가 현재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사 차 예선이라도 진출하려면 삼 차 예선에서 조 삼, 사 위라도 해야 하는데 현재 중국의 실력으로는 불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네 경기에서 승점 한 점도 가져오지 못하면서 오 위 인도네시아와의 승점 차이가 세 점으로 벌어졌습니다. 십오 일 홈에서 칠 일 인도네시아전에서 패배하면 조 사 위권과의 격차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후 중국은 다시 바레인, 일본, 사우디, 호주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도네시아를 내년 유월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인도네시아를 다시 만나기 전에 중국은 이미 연패에 승점을 일 점을 얻지 못하고 조최하위를 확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게 마지막 경기에서 완전히 잔인하게 또 밟히는 상황이 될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월드컵 예선 사 차전을 중국을 방문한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승리 의지가 너무 뜨겁습니다. 바레인에서 당한 편파 판정을 중국을 상대로 분풀이라도 할 것 같은 심상치 않은 열기 때문입니다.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는 탄탄한 수비와 빠른 역습 전환에 뛰어난 조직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실체를 드러낸 중국의 전력보다는 월등히 한 수위의 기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를 꺾고 일본 원정에서 무승부를 하고 어쩌고 하면서 승률을 따지던 중국이 완전히 죽을 상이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대통령까지 나서서 바레인전 경기 결과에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바레인을 다 잡아놓은 상황에서 편파 판정으로 승점 삼 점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도 크게 화가 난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십일 일 바레인에서 열린 예선 C조 삼 차전 경기에서 바레인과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 모두 무승부를 기록한 인도네시아는 바레인과의 경기에서도 승점 삼 점을 얻지 못한 채 C조 오 위에 머물렀습니다. 바레인은 전반 십오 분 모하메드 마르운이 골문에서 약 사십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환상적인 오른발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골키퍼의 선방으로 잘 버틴 인도네시아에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인도네시아의 라그나르 오란망운이 문전 앞혼란 상황에서 행운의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곧이어 후반 이십구 분 인도네시아는 빠른 역습을 전개했고 라파엘 스트라윅이 오른쪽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 번뜩이는 움직임을 통해 추가 득점에 성공하면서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바로 수비에 집중하면서 역습을 통해 대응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추가 시간 구 분 바레인의 마르운이 프리킥 상황에서 통안의 동점골을 터뜨리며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문제는 추가 시간으로 육 분을 준 것도 지나친 상황이었는데 추가 육 분이 다 지났는데도 삼 분의 시간까지 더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주심 아메드 알카프는 바레인이 득점을 할 때까지 무한정 기회를 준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중국은 십 일 호주에서 열린 C조 삼 차전에서 호주에 일 대 삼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로써 중국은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 삼 연패를 당하며 본선 진출 가능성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게 되었습니다. 내일 인도네시아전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가능성은 완전히 꺼지는 결과를 확정짓게 될 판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기록은 세 경기 동안 두 골, 십이 실점에 승점 영입니다. 중국이 생각했던 최악의 시나리오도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삼 차 예선 조편성이 완료된 후 중국에게도 밀리는 인도네시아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 다크호스가 되고 있습니다. 삼 차 예선 첫 경기부터 세계적인 감독인 로베르트 만치니 감독이 이끄는 사우디를 만나 인도네시아는 선제골을 넣으면서 승리까지 노려봤습니다. 아쉽게도 동점골을 허용해 비겼지만 사우디 원정길에서 승점 일 점을 가져왔다는 것만 해도 큰 성과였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홈에서 호주를 상대로 사우디전 무승부가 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일본 다음으로 강한 호주와 사우디를 상대로 승점 일 점씩을 확보하면서 대이변을 연출한 신태용 매직입니다. 바레인 원정에서 편파 판정으로 다 잡은 경기를 무승부로 놓쳤지만 역시 중국과는 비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부터 본선 진출국이 마흔여덟 개국으로 확대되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이 가능하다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아시아에 주어진 본선 진출권이 팔 점 오 장으로 크게 늘어난 것도 중국 진출을 위한 국제축구연맹의 배려였습니다. 중국은 호주 원정 경기에서 승점 일 점이라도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경기 내용 자체는 원사이드로 완전히 밀렸지만 전반 이십 분 단 한 번의 역습으로 먼저 득점하면서 승리의 기회를 잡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호주의 일방적인 맹공에 정신을 못 차리다가 결국 일 대 삼의 역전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삼 전 전패를 기록하면서 남은 경기에서 일말의 기대를 하는 것도 완전히 포기하게 되는 분위기입니다. 호주전 패배로 중국에서는 월드컵은 우리에게 너무 사치스러운 일이다. 우리 수준은 그냥 동네 축구이다라는 자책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까지 중국인들의 분노의 두려움을 느낄 정도입니다. 하지만 대책은 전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인도네시아전은 홈에서 치루어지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생중계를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중국에서 한국과 인도네시아, 일본의 월드컵 예선전 중계가 완전히 사라지면서 중국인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제하면서 해외 축구를 몰래 찾아보는 것도 불편한데 중국 방송사들이 일제히 중계 방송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씨씨티비는 중계권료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계를 하지 못했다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많은 중국인들은 다른 나라의 선전을 지켜보지 못하게 하려는 수작이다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향한 분노가 정부로 확산될 것을 우려한 중국 당국이 일부러 안 보여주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 같은 조에 있는 일본과 인도네시아의 경기를 중계하지 않는 것은 너무 충격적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해외 매체들은 중계권료 문제는 아니다. 현재 중국인들의 분노와 감정이 너무 예민하기 때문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가 시진핑이 나서고 국제축구연맹까지 노골적으로 밀어주고 있지만 밑바닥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공격수 우레이가 동네 북처럼 조롱거리가 되는 사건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이 중국 공격수 우레이가 이천이십사 년 전세계 최다골 기록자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전 세계를 통틀어 공식 경기에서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선수 랭킹에서 우레이가 호날두와 홀란을 뛰어넘어 세계 최고 공격수라고 발표했습니다. 우레이는 올해 공식전에서 서른다섯 골을 넣었는데 중국 리그에서 스물여덟 골, 중국 에프에이컵에서 세 골, 대표팀에서 네 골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일제히 이 소식을 전하면서 맨시티의 엘링 홀란이 삼십 골로 우레이에 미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인들은 창피하다, 우리 아들은 유치원에서 오십 골 넣었다라는 조롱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중국은 일본에 영 대 칠 대패를 했고 우레이는 후반 들어 바로 교체되어 버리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십오 일 중국은 무슨 일이 일어나기는 할 것 같습니다. 속 터져서 몇 명이 세상을 떠날 것 같습니다. 속 터져 죽어야 정상일 정도로 중국 축구는 희망이 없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대승하고 중국은 대패하는 십오 일이 기다려집니다.